잘 산 명품 한 벌 해지고 닳아 없어질 때까지 입자! 그러면 시작할까요? 아유, 어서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 어떻게 집에 또 오셨어요?
집이 참 좋아요. 덥고.
덥고 어, 후덥지근하죠. 여름에 시원한 집 그런 거는 못 써.
<laughs> 봤어요?
더워야죠. 어, 방송 봤어요. 제가 나오니까 너무 좋더라. 나만 계속 나오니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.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네.
그 협찬 제품 나간 것 중에 반응이 되게 좋대요. 반응이.
판매가 막 는데요?
응, 응, 응.
왜 나한테 뭘 하나 안 주네?
완판. 전국 완판.
뭘 하나 안 주네? 협찬을 해주시면 저희가 방송에서 백 번 이상 말해주기, 제품명 말해주기 그런 거 같은 거 하고 막.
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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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완전 생각만 해도 좋네.
음.
너무 좋다.
그런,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쓰리 컨셉 아이즈는 진짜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어, 아이고 세탁도 다 됐네.
갔다 오세요, 일단. 그럼 혹시, 어, 이거 하면 좋겠다, 이런 염두에 두는 것도 몇 개 있어요?
어, 막 말해도 되는 거니까, 그쵸?
어, 막 말하세요. 응.
끌로에! 끌로에! 어, 랑방도 좋아요, 저는. 랑방은 되게 로맨틱한 것 같아요. 그냥 분위기 자체가 다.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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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비안 웨스트우드?
비비안 웨스트우드 너무 좋죠. 자기 색깔이 너무 확실해서 좋은 것 같아요, 비비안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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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블라우스 같은 거 뭐 그런 거 하나 해가지고 뽕빼기? 할까요? <laughs> 너무 기대된다. 아, 이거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거 아무 조건 없이 협찬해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너무 좀 이렇게 저렴한 아이템으로만 좀 인사를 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큰 맘 먹고 체크 셔츠예요. 근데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기본스럽기도 하고, 그러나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어떤 그런 고유의 drape 살려져 있고, 어, 이천십사 에프더블유 아직 판매하지 않고 있는, 판매하고 있어? <laughs> 판매, 절찬리 판매 중인. 아, 나 되게 뭐 파는 사람 같아. 홈쇼핑. 요거는 진짜 딱 그런 전형적인 약간 비비안 웨스트우드 스타일이에요. 이 앵글로매니아가 비비안 웨스트우드보다 캐주얼한 그런 라인이어서 대중적으로 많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죠. 비비안 웨스트우드 우리 친구 할래요? <laughs> 비비안 웨스트우드 앵글로매니아 굉장히 그 고가의 그런 브랜드예요. 그러나 이 바지 에스피에이 브랜드입니다. 에이치앤엠. 상의가 체크다. 하의는 약간 좀 단순한 그런 패턴으로 입어주는 것이 명품과 중저가 브랜드를 같이 입는 거, 이게 정말 멋쟁이에요. 근데 요렇게만 입으면 아, 좀 약간 모질라다. 그래서 스카프 반다나 연출법 이. 일만 라이크 셀프 끝!
Oh, there she goes like a shooting star. She got fireworks in her heart, lighting up this world with a shine, shine like a shooting star.
신입생들, 대학생들, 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워너비하는 그런 룩이네요. 체크 셔츠 하면은 입을 수 있는 전형적인 룩이죠. 어, 요런 거 그냥 후줄근한 그런 티셔츠 같은 거 딱 이렇게 안에다 이렇게 입으시고, 요 이제 쇼츠는 빈티지 제품이에요. 집에 와서 입어보니까 핏이 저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잘랐어요.
Just wanna dance tonight until it feels right.
아니, 보여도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
바지 안쪽이 들려.
바지 안쪽에 들렸다고요? 예.
덜 말렸어.
들 말렸다고. French chic look으로 입어봤어요. 여러분, 이제 와이드 팬츠가 돌아왔어요. 괜찮은 사랑이야. 동민 언니 봤죠? 와이드 팬츠 입는 거. 그냥 별로 멋 안 내고 이런 high waist wide 팬츠 여기다 이제 요런 스니커즈 요런 거에다 이렇게 딱 멋 안 내게 이렇게 입으면 얼마나 활동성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스키니가 건강에도 안 좋아요. 이제 건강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집에서 생각해봤어요. 예쁜 사진, 좋은 사진이 일만 라이크를 할 수 있느냐? 아니에요. 사람들 어 눈물을 쏙 빼는 그런 멘트 이런 거 해야지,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
나 좋아하잖아요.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, 안, 안 누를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뭐 쓰는 게 너무 웃긴다, <laughs> 그잖아.
음, 편집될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럼 어떻게 할까? 무릎 꿇고.
그럼 아, 아, 여기서 바로
여기서 무릎 꿇고. 보여요? 잘 보여요? 좋아요는 이걸로 누르니까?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휴지 같은 거 없나? 아, 창피해. 아, 너무 크네.
먹, 먹을 거예요? <laughs>
어, 이런 거 괜찮네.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나왔어요. 충분해. 이래도 안 된다면 일만 like가. 난 다른 나라 가서 일만 like 할랜다.
I want it all wrapped up and tight. I want the world. I'm gonna make it mine. Sparkle and shine. I want it now.